애기님들, 오늘 샤슬릭이라고 저희가 같이 공부한 나라의 전통 음식으로 도시락 싸려고 하거든요. 제가 저번에 예랑이 졸업 관련해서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제가 완전 집착녀가 되어 있더라고요. 사실 그것이 아니오라 그때 저는 제 커리큘럼을 이미 엑셀에 다 정리해 놓은 상태였고 저희가 같은 과였기 때문에 예랑이 시간표 짜는데 제가 이미 큰 틀은 아니까 두세 시간이 안 걸렸어요. 그리고 한 학기에 여덟 과목 수업에 여름, 겨울방학까지 꽉꽉 채우고 그것도 모자라서 본교에서 여름학기 들은 다음에 바로 한국 가서 한국대학교의 여름 계절학기까지 들을 수 있게 제가 시간표를 짠 거죠. 한 과목이라도 미스나면 예랑이가 학교를 일 년 더 다녔어야 했는데 그걸 다 해내더라고요. 심지어 한 학기에 여덟 과목 들으려면 직전 학기 학점이 사 점 삼 만점에 사 점이 넘어야 했는데 또 다 A를 받는 거예요. 도장 깨듯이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하는 예랑이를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재밌고 뿌듯해서 그래서 졸업 때까지 더 잘 만났던 것 같아요. 공부는 예랑이가 다 하고 저는 시간표 짠 것 뿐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 인생 최대의 짧은 시간 투자로 엔비디아급 성과를 얻은 것 같긴 합니다. 예랑이도 동의하면 박수!